오늘은 고난주간 4일째 되는 날입니다. 2000년 전 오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나누시고 고별 설교를 하십니다. 그 설교 내용이 요한복음 14장, 15장, 16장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한밤중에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셔서 기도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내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하는 상황입니다. 인간 예수님으로 볼 때 죽음이라고 하는 인생 최대의 일을 겪게 됩니다. 몸이 찢어질 정도의 채찍을 맞아야 하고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비방을 받아야 합니다. 조롱과 침뱉음을 당해야 되고 손과 발에 못이 박혀야 합니다. 머리에는 가시 면류관을 써야 하고 옆구리에는 창을 받아야 합니다. 땡볕에 십자가에 달려 물과 피를 다 쏟아야 합니다. 더욱이 영적으로 하나님께 버림받아야 합니다. 지옥과 같은 고통의 일을 겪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몸으로 입고 오신 예수님이 본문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34절의 말씀을 보시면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고통은 우리의 고통과 비교할 수 없는 고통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단순한 육체적 고통이 아닙니다. 인류의 죄를 짊어지고 징계받는 고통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놀라며 슬퍼하고 고민하고 죽게 되었다고 좌절하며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인류 구원을 위해 십자가 형벌을 당하는 그 큰일 앞에 무엇을 하였습니까? 바로 기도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이 로마로부터 해방되길 원하던 제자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과 함께 죽겠다고 큰소리 치던 베드로는 어떻게 했습니까? 잠만 잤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처럼 큰 일을 앞에 두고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십자가 앞에 기도하셨을까요? 먼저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입니다. 본문 36절 서두를 보시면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잔은 고난의 잔, 십자가에서 당하는 수치의 잔, 십자가 죽음의 잔입니다. 누가 고난과 수치를 좋아하겠습니까? 예수님은 지금 인간적으로 볼 때 33세입니다. 인간 예수님의 필요는 고난의 잔을 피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의 잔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하러 올라가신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는 여러 종류의 기도가 있습니다. 찬양과 감사 기도가 있습니다. 복을 빌어주는 축복 기도가 있습니다. 죄 용서를 구하는 참회 기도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억울함을 호소하는 탄원과 항변 기도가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필요를 구하는 기도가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연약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이가 필요한 한나가 아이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지혜가 필요한 솔로몬이 지혜를 놓고 기도합니다. 육신의 병고침을 위해서 히스기야가 기도합니다. 우리도 몸이 아프면 몸이 빨리 낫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고, 사업이 어려울 때 사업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직장에 문제가 있을 때 직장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기도는 우리의 뜻을 실현하거나 우리의 욕심을 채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기도여야 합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기도하셨습니까? 그러나 나의 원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수치를 당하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라면 수치를 당하겠다는 것입니다. 고통을 당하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라면 고통을 당하겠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죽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라면 십자가에서 죽겠다고 하는 고백입니다. 우리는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기도한 것입니다. 여러분, 한나가 기도했기 때문에 아들을 낳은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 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다는 것이 더욱 귀한 교훈입니다. 어떤 고난도 어떤 문제도 그것이 시험의 도구가 아니라 기도의 도구로 사용하면 그 문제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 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문제가 있을 때 원망하고 불평하지 마시고 먼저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먼저 묻고 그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이 왜 기도하셨을까요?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34절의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요한에게 기도를 부탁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서 머물러 깨어 기도하라, 이렇게 부탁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잠자지 말고 깨어서 기도해달라는 거예요. 고통을 당할 때 누군가 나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준다면 그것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됩니까? 그러나 제자들은 잠만 잤습니다. 예수님의 일은 자신의 일과 별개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예수님 베드로에게 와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37절, 38절 말씀을 보시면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네가 한 시간도 깨어있을 수 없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려움 당한 사람, 말할 수 없는 고통을 겪는 사람, 수술을 눈앞에 두고 있는 사람, 다가오는 고통과 위협 앞에 불안해하는 사람과 기도로 함께 해준다는 것이 얼마나 좋은 일이겠습니까? 교회는 바로 그런 곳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잠만 자고 있습니다. 결국 기도하지 않으니까 시험에 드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시험에 들어서 말고의 귀를 베어버립니다. 예수님을 부인하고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큰 일이 눈앞에 있을 때 먼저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눈앞에 큰 문제가 있을 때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문제를 허락하실 때는 그 문제를 통해서 시험 들어 도망가라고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붙들고 하나님을 만나서 은혜를 받고 하나님과 더 풍성한 교제를 나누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기도는 시험을 이기는 영적 무기입니다. 기도하지 않던 베드로가 세월이 지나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도행전에 보시면 베드로는 기도의 사람으로 바뀌었습니다. 성전에 기도하러 갔다가 앉은뱅이의 병을 고쳐주었어요. 솔로몬 성전에 올라가서 말씀을 전할 때 3,000명, 5,000명이 회개하는 놀라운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이 모든 결과가 베드로가 기도의 사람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기도는 언제까지 해야 될까요? 예수님은 힘을 다하여 응답받을 때까지 기도하였습니다. 이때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누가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여기 보시면 예수님이 얼마나 열심을 다해서 기도했는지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정도로 기도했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적당한 기도가 아니라 생명을 건 기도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5장 7절에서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기도할 때 최선을 다해서 기도해야 한다는 거예요. 응답받은 한나의 기도를 보십시오. 마치 술 취한 여인처럼 기도했습니다. 솔로몬의 기도를 보십시오. 1000번제를 드리며 기도했습니다. 히스기야의 기도를 보십시오. 절박함 앞에 체면도 버리고 얼굴을 벽에 대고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3년 동안 가물었던 나라에 비를 내리게 하는 엘리야의 기도를 보십시오. 7번이나 엎드려 기도합니다. 본문 39절, 41절을 보시면 예수님은 동일한 말씀을 3번이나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긴 밤 시간에 계속적으로 기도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 응답받을 때까지 기도하는 것입니다. 확신이 들 때까지 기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까지 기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할 때 두 가지로 응답하십니다. 첫째는 상황을 바꾸어 주십니다. 질병이 있는 자는 질병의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사업의 문제가 있는 자는 사업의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각종 문제를 해결해 주셔요. 또 하나는 상황을 바꾸어 주지 않고 기도하는 사람의 마음을 바꾸어 주는 것이 기도의 응답입니다. 예수님이 기도하셨지만 상황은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유다는 배신하여 도망가서 돌아오지 않습니다. 로마 군병들이 예수님을 잡으려고 다가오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여전히 잠만 자고 있습니다. 로마는 멸망하지 않았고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살기가 등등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마음이 바뀌었어요. 41절, 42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아픔과 괴로움은 사라졌습니다. 당당하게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입니다.
때가 임박했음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일어나 함께 가자고 단호하게 말씀합니다. 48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왔느냐 이렇게 선포합니다. 얼마나 당당하십니까? 기도하지 않은 제자들은 당당했던 마음이 비굴해져 도망갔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괴로워하고 슬퍼하던 마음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두려움이 담대함으로 바뀌었습니다. 마음이 바뀌면 상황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면 어떤 고난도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희생하고 헌신할 수 있는 마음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상황을 바꾸어 주시든지 내 마음을 바꾸어 주시든지 둘 중에 하나가 이루어질 때까지 기도해야 합니다. 상황을 바꿔줄 때까지 기도를 포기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우리는 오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전날 밤에 기도하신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기도하셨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입니다. 또 하나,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이 이처럼 기도했다면 우리도 큰 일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 더욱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응답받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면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